안녕하세요. 자, David 5분 영어 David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또 어휘 또 이제 4개 같이 공부하는 날이죠. 자, 오늘 배울 어휘는 이제 clothes랑 관련된 어휘, 의류랑 관련된 어휘 4개 같이 봅시다. 자, 예문이랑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듯이 단어 외울 때는 예문이랑 같이 공부해야 돼요. 자, 예문으로 외워야 오래 남고 또 예문으로 문장을 외워야 또 여러 가지 중요한 영어 문법들도 같이 공부할 수 있으니까 꼭 단어만 딸랑딸랑 외우지 말고 예문하고 같이 공부하시길 선생님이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Vest. 우리 vest 많이 쓰죠? 조끼. 우리 남자들 이렇게 조끼 같은 거 있죠? 그래서 vest, 조끼. 그래서 예문을 보면 A man in black suit took the earrings from his vest pocket and dropped them into her purse. 한 남자인데 어떤 남자냐? 블랙 정장. 우리 배웠죠? 저번 시간에 수트? 블랙 정장을 입은 남자가 took. 여기가 took이 이제 동사겠네요. 꺼냈어. 귀걸이를 어디로부터 꺼냈냐? 그의 조끼 주머니에서 꺼냈다. 그리고 뭐 했어요? Dropped. 발음을 이거 잘해야 되죠? Dropped. 떨어뜨렸어. 그것을 어디로 떨어뜨렸어요? 그녀의 지갑에 떨어뜨렸다. 그래서 earrings, 귀걸이를 여자 지갑에 떨어뜨렸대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fabric. Fabric은 이제 천, 직물 이런 뜻이에요. 천. 그러니까 옷의 이제 원단이죠. 천. 그래서 예문을 보면 balloons. Balloons는 이제 balloon은 이제 풍선이죠. Balloons can be made from materials such as rubber, latex, or a nylon fabric. 풍선은 만들어질 수 있다. 여기서 이제 can be made. 조동사 수동태네. 조동사 수동태. 그래서 조동사랑 수동태랑 섞여 있는 거예요. 조동사는 이제 can이잖아. 뒤에 be동사 원형이 왔죠? can 뒤에 조동사니까. 그래서 be made. 뭐로 만들어지냐? 어떤 물질, materials, 물질로 만들어지는데 어떤 물질? Such as는 뭐뭐 같은. 뭐 같은 물질? Rubber, 고무, 라텍스, 그 다음에 나일론 직물. 나일론 직물 같은 걸로 만들어질 수 있다. 풍선은. 다음 3번. 3번은 이제 커튼. 커튼 이제 우리나라 말 많이 쓰죠. 커튼. 솜. 솜이라는 뜻도 있고 면직물. 면직물. 그래서 솜이나 면직물. 그래서 예문 좀 긴데 잘 보세요. Cotton is a safe and soft fabric. 솜은 여기서 이제 면이겠네. 왜냐면 옷에 이제 fabric, 직물이니까. 여기서 cotton은 면. 그래서 면 직물. 면 직물은 안전하고 부드러운 직물이다. Fabric, 직물. 이거 배웠죠? 나왔죠? 직물? Which is used especially for newborn babies and patients with skin problems. 여기 콤마 다음에 which가 중요한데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죠. 관계대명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장이 길어지는 거에서는 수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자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꼭 공부 제대로 해놔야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이제 fabric을 수식하는데 이렇게 컴마가 있는 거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에요. 계속적 용법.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뒤에서 수식을 해주는데 이렇게 컴마가 있는 거는 선생님이 얘기했죠. 어떻게 한다고? 앞에서 이렇게 쭉 뒤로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그래서 천인데 그런데 and 그것은 이 말이에요. 이렇게 다시 and 그것은 fabric은 is used 사용된다. 수동태죠. 특히 어디에 사용돼? 새로 born. Bear의 PP잖아. Bear. Born. 태어난 아기들에게 쓰여. 그리고 누구한테 쓰인다? 환자, patient, 환자에게 쓰여요. 근데 뭐를 가진? Skin problems. 피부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하고 새로 태어난 아기들에게 쓰인다 이거죠. 요 fabric이. 그래서 여기 컴마 다음에 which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다. 참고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that은 안 됩니다. 컴마 있을 때 that을 쓰면 안 돼요. 그래서 which를 써줘야 된다. 앞에 선행사가 물건 사물이기 때문에 who 안 되고 which. 자, 그 다음 마지막 fur. Fur는 다 알죠? 모피, 모피. 그래서 fur. 그래서 many animal lovers want us to stop buying and wearing fur coat. 자, 그래서 많은 animal lover니까 이제 동물 이제 애호가겠죠? 동물 애호가들은 원해. 뭘 원하냐? 목적어, us. 여기 이제 us가 이제 목적어죠. 우리가 뭐 하는 걸 원해? want는 목적어다, 목적어 뒤에 이렇게 to가 와요. 그래서 우리가 멈추는 걸 원한다. 근데 뭘 멈춰? Stop buying and wearing. 사고 입는 거를 멈춰. 멈추기를 원해. 뭘 사고 뭘 입어? Fur coat. 모피로 된 그 코트, 모피 코트를 사고 입는 것을 멈추는 것을 원한대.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게 stop. Stop 다음에는 여기 우리 예문처럼 ing가 올 수도 있고 to가 올 수도 있잖아요. Ing가 오면 뭐뭐 그 행동을 멈추다. 그거 하는 것을 멈추는 거고 to가 오면 그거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고. 그래서 완전 뜻이 달라요. 완전 반대죠. 위에 거는 그거 하는 것을 멈추는 거고, to가 오면은 그거 하려고 멈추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 한다는 거죠. to가 오면. 근데 여기서는 to가 온 게 아니라 ing가 왔으니까 사는 거랑 입는 거랑을 멈춰야 돼. 그쵸? 멈추는 것을 원해. 누가 원하냐? 동물 lover들이, animal lover들이, 동물 애호가분들이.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4개 또 의복이랑 clothes랑 관련된 단어 4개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자, 요즘에 일교차가 큰데 감기 조심하시고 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나 그때까지 안녕.